안녕하세요 여러분. 일일 운세를 전해드리는 오로라 데일리 아르카나입니다. 시월 십육일 목요일의 아르카나는 힘, 펜타클 킹 카드예요. 목요일은 기반과 신뢰를 쌓는 날이에요. 이번 주 내내 예민한 에너지와 함께 하셨을 텐데 이번만큼은 마음이 한결 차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며칠 전부터 머릿속이 복잡했다면 이제는 현실을 돌아보게 되는 마음을 가지게 될 거예요. 인정과 책임의 에너지가 강하게 흐르기 때문에 계획을 세우고 숫자를 확인하고 문서를 정리하고 잊고 있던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하게 되는 날이 될 거예요. 이미 약속이 잡혀 있는 날이라면 취소하지 마시고 지키는 게 좋아요. 인간관계에서 신뢰, 책임, 약속이 중요해지기 때문이에요. 조력자, 멘토, 윗사람, 가족과의 관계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어떤 조언이 필요한 주제가 있다면 현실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꼭 대화를 나눠보세요. 그리고 여러분이 쌓은 기반이 나중에 굉장히 중요하게 적용되는 날이기도 해요. 이 기반이 앞으로의 삼 개월을 결정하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. 아이디어보다는 예산, 인력, 일정이 얼마나 현실적으로 맞는지를 확인해야 하고요. 계약서나 회계자료, 세무 일정처럼 눈에 안 띄는 부분을 꼼꼼히 챙기면 좋은 거죠. 작은 일이라도 나중에 여러분에게 크게 돌아오게 될 거예요. 특히 결정권자와의 교류, 승인, 서명, 계약에 강한 에너지가 흐르기 때문에 빨리 끝내자보다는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해보세요. 여기 돈 보이시죠? 심지어 킹 펜타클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다져놓은 기반으로 돈이나 명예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날이에요. 면접이 예정되어 있거나 준비 중이라면 성실하다, 꾸준하다라는 인상을 심어주면 성공 확률이 높으니까요. 이쪽을 공략해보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주간 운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 주간 운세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그럼 시월 십육일 목요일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